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리세장인입니다. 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신 우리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신성검사 리세마라 영상입니다. 우리 시청자 형님, 구독자님께서 INT 신검으로 진행하는 거 한 번 더 보고 싶다고 하셔서 현재 INT 신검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우리 형님들께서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은 가능하면은 제가 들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현재 INT 신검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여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레벨은 72레벨이고요. 현재까지 좀 사냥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아쉬운 점은 신성검사가 선점기가 명예코인으로 구매를 해야 된다. 자, 스킬 보시면은 선점기 저지먼트가 있습니다. 이게 현재 4만 명예코인이에요. 마법상인에서 배울 수 없고 혈맹상인에서 4만 명예코인을 주고 배워야 되는데, 리세마라 하는 캐릭에게 4만 명예코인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수치입니다. 사실 4만 명예코인을 모아놨다고 해도 75부터 89간에 알비노 사냥을 하면서 알비노 충전석을 구입하는 게 더 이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선점기가 없는 상태에서 72까지 키우다 보니까 기차놀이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고대 거인의 무덤 같은 경우는 몹이 몰려오니까 그렇게 상관은 없죠. 그러나 이제 일반 필드가 됐든 오만이 됐든 이계의 균열에서 사냥할 때 선점기가 없으니까 기차놀이를 인해서 레벨업 하는 속도가 다른 클래스에 비해서 굉장히 더디더라고요. 그리고 형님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제 계정이 근거리 데미지 쪽으로 베이스가 된 계정입니다. 컬렉이 됐든 장비가 됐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INT stat을 레벨업 할 때마다 찍어도 SP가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현재 SP가 48입니다. 72 기준에 정강을 먹은 상태로. 이제 근거리 쪽으로 컬렉이 된 분들은 제가 그렇게 INT 신검을 추천드리진 않아요. INT 신검을 가장 큰 효율을 볼 수 있는 분들은 아무래도 INT 쪽으로 컬렉이나 장비가 있는 분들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우리 형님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점기가 없는 상태에서 세인트 스톰, INT stat으로 세인트 스톰 최대한 효과를 발휘하려면은 폭젠에서 사냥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좀 라인분들이나 아니면은 말도 안 되는 고스펙 분들이 좀 INT 신검 하는 데 이득이겠죠. 그래도 75레벨 달성해서 알비노 들어갔을 때 효율에 대해서 저도 이제 좀 궁금하긴 합니다. 제가 75레벨 달성하고 알비노 들어가면은 과연 INT stat으로 인해서 스톰으로 해서 때려잡는 게 빠를지, 제 기준으로 봤을 때 무조건 제 기준입니다. 아니면 스탯 초기화해서 all 힘으로 해서 몬스터를 그냥 단일 몹을 때려잡는 게 빠를지, 그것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75레벨 찍고 나서 추후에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고요. 현재 장비랑 데미지, 스탯 우리 형님들께 빠르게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에카 세트 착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구내신검, 6짜리 마각반, 5짜리 반역자 방패, 5짜리 금날에다가 4짜리 지식의 티셔츠, 7짜리 검기, 그리고 7주년 기념귀걸이 아직 있네요. 그리고 5짜리 완력의 벨트, 5짜리 헬바인 족쇄, 기사단 반지. 제가 반지는 마검사 클치하면서 생명의 반지로 바꿨어요. 생명의 반지가 마검사 전용이라서 가져오진 않았습니다. 6짜리 완력의 팔찌에다가 5짜리 성장의 룬, 7짜리 지룡의 수정이고요. 이 상태로 정강을 먹은 상태입니다. 근거리 데미지 149, 근거리 명중 186, 물리방어력 210, 마법 데미지 44, SP 48이고요. 마법 방어력은 222, damage reduction 38, mob damage reduction 27, 데미지 감소 8%, 몹 데미지 감소 10%, 경험치 획득량은 현재 209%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75레벨 빨 찍고 알비노 후기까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선점기 없이 사냥 가능하신 분들, 그리고 내가 INT base 돼 있고 INT템들이 많아서 신성검사 효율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다 하신 분들만 INT 신검을 하길 일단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알비노 영상 한번 보시고 나서 결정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